ちら。うんうんうん、ちら。うんうんうん。プロちゃん、どうしたのかにゃ？あかねちゃんのことが気になっちゃった？仕方ないな。特別になでなでしていいよ。じゃーん！プロちゃんの驚く顔が見たい。野々原あかねちゃん登場！ね、驚いた？驚いた？あかねちゃんみたいなダイヤの原石を前にしてびっくりしちゃった？
노노하라 아카네는 아이돌 마스터 밀리언 라이브에선 댄스 타입, 시어터 데이즈에선 엔젤 타입으로 등장하는 아이돌로 엄청난 하이 텐션에 사람 정신을 쏙 빼는 통칭 귀찮은 아이로 좋게 말하면 비글 같은 소녀입니다. 주황빛의 단발 머리카락에 몇 없는 왼손잡이 아이돌, 프로듀서를 프로짱이라 부르고 자신을 칭할 때는 3인칭 아카네짱이라 칭합니다. 나이는 16세의 고교 1학년이지만 키는 150cm로 또래 아이돌에 비해 작은 편인데 이는 시어터의 고교생 중에서 제일 작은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에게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고양이처럼 생긴 3자 입. 진지하거나 활짝 웃을 때를 제외하면 이 3자 입이 많이 강조가 되어서 고양이 같은 인상을 주는데 그래서인지 고양이 컨셉의 의상을 가지고 있으며 카드나 슬로건 역시 그런 고양이 같은 이미지를 어필합니다. 거기다 쓰다듬 받는 걸 좋아해서 아카네짱을 칭찬해줘, 쓰담쓰담 해줘 할 때는 애교 가득한 고양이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하는 행동은 고양이보다는 마치 개냥이 같은 느낌이 강합니다. 고양이상을 넘어 아카네의 가장 큰 캐릭터성은 바로 엄청난 텐션. 아카네는 시어터 내에서 텐션이 높은 아이돌 중 한 명으로 오버스러운 행동을 많이 하는데 까불거리는 장난기는 물론 프로듀서를 엄청 귀찮게 하는 집착성, 자신은 세상에서 가장 귀엽다며 자신의 귀여움을 강하게 어필하는 자신감, 다른 사람들에게 애정과 귀여움을 받기 위해 들러보는 끈적함까지 사람을 조금 귀찮게 하는 하이 텐션을 보여줍니다. 이는 자기소개나 일상적인 행동에서 잘 보여주는데 항상 프로듀서와 동료들, 극장에 찾아오는 팬들에게 자신의 귀여움을 어필하면서도 강조하며 다른 이들에게 사랑을 받고 귀여움받기 위해 애교를 부립니다. 특히 자신의 귀여움에 대해 근거 없는 자신감이 큰데 얼마나 자신의 귀여움에 자신이 있으면 아이돌 스카우트를 하는 프로듀서에게 자기만큼 귀엽고 엄청난 아이는 없다며 역으로 자신을 스카우트하라고 제안했을 정도고 아이돌이 된 뒤로도 아카네짱은 귀엽다라는 식으로 엄청난 자신감을 뿜어내어서 주위 사람들, 특히 프로듀서를 많이 귀찮게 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귀여움에 자신이 있는 이유는 그런 환경에서 자라와서인데 집에서는 막내로 부모님과 오빠에게 엄청나게 귀여움을 받으면서 자라왔다고 합니다. 아카네는 이 자신감 하나만 믿고 아이돌이 된 것이라 생각하실지도 모르지만 어릴 때부터 아이돌이 되고 싶다는 꿈 하나는 확고하게 가지고 있던 아이이며 동시에 숨은 능력이 많은데 의외로 머리가 좋아서 키즈 버라이어티 같은 곳에서 활약도 합니다. 특히 학우 친구들은 아카네의 머리를 믿는지 학원제 때 위원장을 맡겼을 정도, 거기다 맡긴 만큼 잘 수행까지 해냅니다. 운동적인 면은 특기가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는 것이 특기이자 취미이다 보니 운동신경과 균형감각이 좋아 댄스에도 잘 접목시키는데 그리마스 시절에는 댄스 타입 출신으로 전문 댄서들보다는 뒤처지긴 하지만 기본적인 실력도 가지고 있어 아이돌로서 부족함은 없는 묘사를 보입니다. 다만 따로 의욕을 내지 않아 그렇게 보이지 않을 뿐이지 능력은 타고나고 프로에서도 애는 잃었지만 아이돌로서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하게 가진 원석이라고 칭할 정도로 실력은 믿음직스럽습니다. 물론 초기에는 그런 자신감을 믿고 시작한 것이다 보니 진지하게 임하는 모습보다는 즐긴다는 마인드로 시작했지만 활동을 하며 다양한 무대에 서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며 진지하게 이 일에 임하는 사람들도 있고 자신을 진짜 좋아해서 봐주고 응원해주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며 조금은 진지하게 임하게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 귀여움에 대한 자신감과 장난기 넘치고 사람 귀찮게 만드는 성격은 어딜 가지 않아서 귀찮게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조금은 귀찮은 느낌을 주긴 하지만 워낙 미워하기 힘든 성격이라 싫게만 보기 힘들기도 합니다. 이는 아카네가 분위기를 아예 못 읽는 그런 귀찮은 타입이 아닌 자신은 그런 위치에서 모두의 분위기를 책임지는 역할이라 생각하기에 장난을 치며 노는 것일 뿐이라 그런데 무거운 분위기에서는 환기를 시키면서도 자신이 나설 때가 아니면 뒤에서 조용히 지켜보는 등 나름 상황에 맞춰서 나서는 타입. 여러모로 극장의 분위기 메이커 역할로 모두를 웃게 하기 위해 노력하면서도 본인은 잘 티를 안 내려고 하는 숨은 매력도 가지고 있는데 남들이 힘들어하거나 고민할 때는 특유의 장난기 섞인 모습을 보이면서도 내용은 진지하게 때로는 행동으로 도와주거나 해결해주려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 덕분에 주위 동료들과 친구들이 고맙다고 하면 오히려 오버하면서 말을 돌려버리곤 하기도 합니다. 다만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다 보니 반대로 풀죽거나 너무 긴장하거나 떠는 모습을 남들에게 드러내지 않으려 하는데 이런 모습을 보일 때도 너무나도 오버하며 숨기려 하다 보니 가끔은 들켜버리기도 합니다. 또한 의외로 외로움을 잘 타는 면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장난기가 남들을 위해 자신의 귀여움을 위해 하는 분위기적 목적이 있다 보니 진짜 마이페이스의 광기를 담당하는 레이카랑 엮이면 오히려 역으로 휘둘리는데 둘의 케미는 마치 보키와 태클 같은 개그 콤비를 보이는데 이게 요즘은 레이카가 아카네를 담당 일진으로서 역으로 장난을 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아카네의 푸딩으로 아카네는 푸딩을 무지 좋아하는데 레이카는 아카네의 푸딩을 무지 좋아해서 항상 아카네의 푸딩을 먹어서 푸딩으로 이리저리 엮이기도 합니다. 아카네의 아이돌로서의 목표 중 하나, 바로 전 인류 1인 1 아카네짱 인형을 가진 세상으로 만드는 것. 여기서 아카네짱 인형은 아카네가 직접 고안하고 만든 수제 봉제 인형으로 하나하나 수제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녀의 또 다른 재능인 봉제 인형 만들기가 강조되죠. 아카네짱 인형은 다양한 형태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아카네의 누이를 시작으로 고양이 귀를 쓴 메이드 옷의 아카네짱 인형, 에일리언 인형, 좀비 전국시대 무사 같은 인형의 자이언트 아카네짱 인형, 거기다 인형 탈까지 수도 참 많은데 이 중 몇 가지는 현실에서 판매가 되는 굿즈이기도 합니다. 설정상 이 모든 아카네짱 인형은 아카네가 직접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 인형을 만든 목적은 자신의 귀여움을 널리 전파하면서도 이 인형을 판 수익금이 거대한 목표라고 합니다. 첫 솔로 라이브 때는 극장 굿즈샵에 직접 만든 아카네짱 인형을 팔려고 했을 정도. 목적은 불순해도 직접 만들어서 모두에게 아카네짱의 귀여움을 전파하고 싶은 마음은 진심이라 말할 수는 없지만 너무 상업적으로 활용하려는 모습도 다소 포착되기도 해서 많이 제재당하기도 했습니다. 카와이 아카네짱의 담당 성우님으로는 오가사와라 사키씨로 소속은 캠프로덕션 소속이십니다. 전문학교 도쿄 아나운스 학원 졸업 후 제1회 성우 어워드 신인 발굴 오디션에 합격하여 2008년 데뷔하여 활동을 시작. 이전에는 에이스 기획 소속으로 활동하셨지만 2012년 4월부터 캠프로덕션으로 이적을 하여 지금까지 캠프로 성우로서 활약하고 계십니다. 아카네로서의 데뷔는 13년, 무대 데뷔는 16년 앨범 발매 이벤트. 꽤 늦은 시기에 무대 데뷔를 성사하셨는데 밀리언 멤버들 중 꽤 늦은 케이스. 그래도 당시가 딱 3주년에 해당하던 시기라 정규는 3주년 라이브에 처음으로 오르게 되셨습니다. 늦은 시기였던 만큼 앨범 이벤트의 경우 처음 올랐을 때 매우 감격에 벅차셨다고 합니다. 캐릭터의 발성에 가깝게 가창하는 분류에 속하지만 타고난 폐활량이 좋아 긴 호흡을 통한 준수한 성량을 들려주는 것이 특징이지만 반대로 안무의 경우는 몸을 움직이는 것에 전혀 자신이 없고 무대도 밀리언이 처음이라 많은 부담감을 느끼고 있었지만 이대로는 아카네를 마주할 면목이 없다는 일념으로 최선을 다해 노력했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현재는 안무는 물론 아카네로서의 감초 같은 역할, 정신없는 안무도 물론 다양한 곡에서도 잘 녹아드는 퍼포먼스를 보여주십니다. 아카네짱의 노래들로는 라이브 시어터 퍼포먼스 13탄의 Heart Days Night, 라이브 시어터 하모니 3탄의 프리티 냥냥, 마스터 스파클 4탄의 AIKANE, 마스터 스파클 2 1탄의 Kawaii of the World를 불렀습니다. 아카네 솔로곡들은 아카네 존재 자체의 정신없는 까불거림과 귀여움이 잘 나타낸 노래가 특징, 거기다 캐릭터성인 고양이상 역시 어필하여 그녀의 캐릭터성을 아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Heart Days Night는 아카네의 귀찮으면서도 귀여운 무드메이커로서의 노력이 담겨진 귀여운 노래, 텐션이 높고 사랑스럽고 자기주장이 강한 내용은 정말 아카네다운 재미있는 한 곡. 밝고 전력 질주하는 가운데 무드메이커로서의 주위를 격려하고 북돋아주는 일면도 담긴 아카네짱의 매력이 담긴 시그니처 송입니다. 참고로 제목 Heart Days Night는 비틀즈의 A Hard Day's Night의 패러디라고 하네요. 프리티 냥냥은 아카네의 캐릭터 중 하나인 고양이를 컨셉으로 가지고 있는 노래. 고양이처럼 제멋대로 행동하고 자기주장을 하는 팝하며 귀엽고 하이텐션의 노래. 고양이처럼 제멋대로지만 우울하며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고양이처럼 다가가 애교도 부리고 장난도 치며 가끔 진짜 종냥이처럼 층층거리기도 하는 등 상대를 치유해주며 외로운 사람들을 집사로 만들어주는 귀여운 아카네냥의 냥냥스러운 노래입니다. 아이카네는 아카네의 모든 것이 농축된 아카네짱의 최종 형태의 노래. 처음 들어보면 아이돌스러운 노래지만 초반부에는 짜짜짜짜로 정신없기 시작하며 노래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무슨 장르인지 정체성에 혼돈이 오기 시작합니다.
엔카, 랩, 동요로 노래의 장르가 휙휙 넘어가는 것이 이리저리 까불거리는 아카네의 모습을 떠올리게 하며 중간에 관객의 호응에 맞추어 다행시까지 짓는 등 아카네의 정신나간 분위기를 잘 살리는 게 특징입니다. かわいい of the WORLD, 아카네의 상징이자 자신감인 카와이함을 극대한으로 상징한 노래, 세계 공통 언어이자 상징인 귀여움을 순간 포착, 카메라로 귀여운 모습을 찍기 위해 탐구하고 연구하는 아카네의 귀여움에 대한 철학과 생각이 깊이 박혀있는 노래입니다. 세상 모든 만물의 한순간 반짝 빛나거나 특별한 순간이 귀엽다며 그 모든 것을 사진에 담고 모두에게 이 귀여움을 어필하면서도 잘 들어보면 결국 모든 귀여움은 아카네로 직결되며 자신을 예쁘게 찍어주고 자신의 귀여움을 봐달라며 같이 이 귀여움으로 세계를 이어보자는 아카네의 귀여움에 대한 원대한 야망도 담겨진 아카네다운 노래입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귀엽고 사랑스럽고 짜증나고 귀찮은 아이돌 아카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하는 행동은 고양이처럼 애교도 넘치고 사랑스럽지만 가끔 귀찮고 짜증나는 그녀. 귀여움에 대한 자신감이 너무 높고 행동 하나하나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가벼워 보이지만 사실 그 행동 속에 숨겨진 의미는 자신의 약함을 숨기고 다른 사람들의 힘듦을 행복으로 귀여움으로 치유해주기 위해 하는 숨은 의미가 있어서 미워하고 싶어도 미워할 수 없는 그런 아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파랄이 자신감 뿜뿜이지만요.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